자, 안녕하세요, 하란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오버워치 한번 힐러 탓을 겁나게 해볼 겁니다. 과연 반응은 어떨까요? 야, 빨리 해라.
동해물강 백두.
녹화 중인데 이거 다 나가는 중. 수고해라. 나갔다.
어? 그렇네?
아, 꼬? 꼬우면 알아서 하시든가.
아, 갑자기 녹화.
아나 하세요.
나도 녹화할게.
아나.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솜입니다. 네, 오늘은 진주 스나이퍼 진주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 하섭이 아나 해라. 잘했다.
오늘 뽑은 네, 트루스를 끼고 안, 아닙니다.
하섭이 오늘 컨텐츠 뭔데?
그냥 일 <laughs> 몰라.
도와줄게.
형은 콘텐츠가 뭔데?
나 없는데? 컨텐츠 그따구 왜 만드니?
나도 없어.
그래? 알았어. 자, 한번 넣어본다. 넣었다. 봤나? 클라스다. 이것도 넣어본다. 까비. 까비. 안 들어가네. 까비. 아, 해봅시다. 둠피스트, 정크랫, 저 뭐지? 호그인가?
좀 에반데.
윈 호그! 힐 안 주나! 마, 힐 내놔라, 빨리. 풀피다.
아, 진짜.
Heal! Heal! Heal 달라!
힐 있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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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을 주세요. 아나캄! 정크래커.
뭐가?
아, 힐 안 주나? 힐 안 줘서 죽었다, 얘가. 책임져라. 아, 힐을 달라, 이. 아, 여기 시그마 있다. 힐 줘라, 빨리. 여기 힐 달라고. 여기 시그마 있다고. 힐 달라고, 빨리. 시그마 여기 있다고. 아, 뭐 하는데 힐 안 주나. 아, 나 살리라.
나 빼고 나 딜러 하려고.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나 메르시 해주라.
딜러 할 거야.
따, 다 잘라줄게. 아, 빨리 힐 해줘라. 아, 힐 안 주나. 메르시, 기다려라. 사 초만 기다리라. 사 초만 기다리라. 됐다. 일로 와라. 좋다.
넌 개인주의자야.
맞다. 몰랐나.
너는 뭐지?
봤단다 했다.
너너너 일로 와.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laughs> 이걸 왜 부활시켜 이. <laughs> 아, 뭐하노 메르시.
아니,
아니 뭐 저걸 왜 살려.
대부하게도 뭐.
그거 살렸으면 칭찬해 주려고는 했다. <laughs> 어. 그게 살렸다면 상대를 욕할 뻔. 모이라카! 먹어 이 시그마. 시그마카. 걷다 묵으라. 호그! 호그! 호그카. 낙사 아니네. 먹어 리파카. 메르시! 메르시 살아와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잘했다.
너
호그! 아나커! 내 캐리. 시그마 새끼. 뒤를 봐야지. 정크랫 먹어 저거. 힐 안 주나. 리퍼필, 리퍼커, 시그마커, 정크래커. 맥크리 따라가야지. 난 이 게임에서 한 게 뭐간가. 삼 데스 사 킬 했는데. 이야, 대단하다. 올라갔다. 저 뭐지, 모이라?
거점입니다, 거점.
아, 가지 마라, 갔다. 져도 된다. 지면 하솜이 탓이라고 놀릴 거야.
죽지 않아요.
아니, 힐, 힐, 나 죽는다. 나 진짜 죽는다. 힐! 살려줘, 이 새끼야! <laughs> 힐 안 주나! 아니, 힐을 안 줘삐네. 힐! 아, 이거 힐이 안 주고, 어?
마침 필요.
힐 안 줘서 졌다, 이거. 책임져라, 빨리. 안 죽일 게. 리파카!
점수 영 대 일.
<clears throat>
어, 아무튼 일로 왔나 보네.
지금, 어, 지금 이 영상은 아마 개 못하는 중입니다. 예, 확실하죠. 지금 영상은 뭐 잘하는 실력 그런 녹화가 아니고, 예, 그냥 하솜이를 까기 위한 그런 녹화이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릴게요.
이번엔 박물관의 소리가 잘 풀리길 바라죠.
아니, 하솜이 힐러 해라.
네, 여기서 이렇게.
아니, 햄스터 뭐하노? 하는 거 없나? 햄스터 뭐하노? 하솜이 개트롤 새끼. 하솜이 뭐하노? 하솜이 뭐하노? 이 자식. 하솜이 뭐하는데? 하솜이 뭐하노? 이 자식아 뭐하는데? 하솜이 힐! 아,
일로 안 쫓았는데 왜?
아, 뭐하노? 우리 겐지 죽는다. 쓰리, 투, 원, 다이. 하솜이 뭐하노? 왜 안 죽노?
해킹!
잘 죽어라, 하솜이.
또 안 죽었다.
이제 죽는다. 아, 하솜이 뭐하노? 하솜이 또 영검할 거대. 다 안다.
어, 어, 워터다.
호그. 뭐, 뭐, 누구?
워터! 그, 이 사람 있잖아.
누군지 모른다. 하솜이 뭐하노? 제대로 안 오나? 뭐야, 이거들.
워터.
아, 살려주세요. 하솜이 힐 안 주나?
왜 나한테 힐을 찾는 건데?
아, 힐러 해라.
아,
아, 하솜이 힐 안 하나? 어제 궁 채워봤자 영검이다, 이가. 그냥 버려라.
아.
팩트다, 이가. 하솜이 빨랑 힐 해라.
마이크 켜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하래. 워터야, 마이크 키랜다, 이가. 하솜이 말은 들을 필요도 없다, 이거냐? 팩트이긴 하지, 그래. 빨리 힐! 힐 달라, 이 자식이야! 힐을 달라, 이 자식이야! 힐! 오! 힐 안 준나. 아이고.
그러신다.
아, 자, 그럼 여기까지 하솜이 깠습니다. 예. 그러면 빠잉.